아니.
아예 말 안 해주셔도 저는 다 압니다. 우린 프롬도 하고 있고 라디오, 라디오로도 소통하고 있고 하니까 음. 여러분들 편지도 다 읽고 있고 저는 뭐 다, 다 아니까.
네.
음.
점멸 해주십시오.
오늘 머리 약간 이렇게 뻗치니까 더 예뻐요. 이렇게. 뒷, 예, 염,
머리요?
여기를 안, 안, 안 올렸네요, 여기를.
머리, 머리 약간 이렇게 되니까 예뻐요.
네, 오늘은 좀 내렸어요.
오늘 여기 쫙 안 붙였네?
오늘은 좀 내렸어요.
음, 머리 예뻐요.
왜냐면 머리가 계속 무거워지니까,
음, 음,
안 올라가지.
네, 무거, <laughs> 길어지고 무거워져서, 네,
머리가
네.
음,
어쩔 수 없이.
스칠 때가.
네, 네,
털지고 있어.
음. 근데 오늘 머리 예뻐요. 예, 예뻐.
응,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네.
예뻐. 이게 예뻐요.
아니, 난 전에 게 더.
이거는 좀 왕관보다는 좀 반깐 같은 느낌이.
음, 예뻐요.
아, 맞아요.
예뻐요.
음.
어, 예뻐요.
오늘 이제 더듬이가 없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임팩트는 왕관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예, 그거는 그렇죠.
이게 옆에 쫙 이렇게 붙여가지고.
음.
음, 음.
맞아. 아, 아, 아. 네.
그럼 점멸 해주십시오.
저매추요.
예. 배고파요.
저매추 감바스 드십시오, 여러분들.
아, 감바스?
에? 감바스?
감바스, 네.
감바스?
음.
할 줄 아는 요리가 반밖에 다른 거.
감바스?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감바스. 감바스 아니면 피자 드십시오, 피자.
피자?
아, 맛있겠다.
피자?
무슨 피자요?
피자. 피자는 반올림 피자에 불고기 피자.
피자.
반올림,
반올림 피자에 페페로니와 불고기 피자.
반올림이 없,
음.
반올림 피자가 있어?
없으면 어떡하죠?
네?
반올림 없으면?
도미노는 안 되나요?
반올림이, 도미노 드세요. 도미노 신 피자 드십시오.
아, 맞아.
음,
신.
음.
음, 음, 어,
신 피자로 해가지고 슈퍼 불고기였나? 그거랑. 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네.
음,
음, 피자 and 감바스. 음, 그렇게.
음,
오늘은 mac and cheese도 있으면 드시고요. Mac and cheese도 맛있죠.
어, 뭐지?
mac and cheese? 음, 네.
그것도 매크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음.
네.
아, 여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운전 두 시간 이십 분
아하.
못 올 뻔했어.
오돌뼈가 없었다고요?
못 올 뻔했어.
아.
아, 어, 어머, 어, 배고프시구나.
못, 못 올 뻔, 못 올 뻔했는데 못 올, 오돌뼈가 먹고
어,
배고픈 거
싶어요?
쏘리, 쏘리, 쏘리.
어떻게 삼겹, 삼겹살
오돌뼈 먹고 싶어요?
맞아.
생각했는데.
배고프죠?
네?
배고프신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배고파요?
저녁 잘 먹었고, 어, 여기서 운동도 잘 했고,
네.
음.
음.
힘 좀 주세요, 힘 좀.
응?
힘 좀 주세요.
힘이요? 힘 달라고요? 자, 자, 힘 보냈습니다. 힘 보냈습니다. 온몸에 힘을, 힘을 짜서 그냥 보냈습니다.
음.
힘 줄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저 물어볼 거 있는데 혹시 트위터 아이디 만들었어요?
어, 새로 만들었어요.
만든 거 맞죠?
음.
그거 그 인스타 아이디 그대로.
어, 맞, 맞긴 한데, 근데 저는 그걸로 활동 안 할 거예요.